안녕하세요. 아시아 턱걸이 챔피언 바벨라토르 리쌤입니다. 자, 오늘은 턱걸이 한 개도 못하시는 분들을 위한 턱걸이 빵 개 탈출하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팁입니다. 자, 어시스트 풀업 들어보셨나요? 자, 공원에 가면 낮은 철봉이 있고요. 또 요새는 문틀 철봉이나 자, 리쌤 철봉, 네, 어, 가정용 철봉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어시스트 풀업으로 첫 번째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어시스트 풀업을 첫 번째로 택한 이유는 왕초보분들은 매달리는 것조차도 굉장히 힘듭니다. 또 부상상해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성도 굉장히 높아요. 때문에 어시스트 풀업은 그러한 위험성을 배제하면서도 턱걸이 느낌을 가질 수도 있고 정확한 자세로 훈련할 수도 있으며 나아가 턱걸이로 다가갈 수 있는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배워보실까요? 자, 공원에서는 낮은 철봉이 있기 때문에 어시스트 풀업을 할 수 있습니다. 가정용에서는 우리 리쌤 철봉처럼 딥스바가 높이 조절이 되면 이렇게 조절해서 밟고 하셔도 좋지만 없으시다 그러면 의자를 밟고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시스트 풀업 리쌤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존의 풀업과 달리 발을 밟은 상태에서 준비 자세로 취하는 거예요. 때문에 내가 줄 수 있는 매달리는 정도도 다리에 힘을 주는 거에 따라서 힘을 분산시킬 수가 있어요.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매달리더라도 인대에 굉장히 많은 자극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는 어깨에서 소리가 났어요, 이런 얘기도 있고요. 때문에 밟고서 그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이 어시스트 풀업을 추천합니다. 어시스트 풀업의 목적은 턱걸이의 느낌을 가져보는 거예요. 때문에 데드 hang 상태에서 날개뼈를 잡아주고 쭉 밀어주고 다리와 같이 처음에는 힘을 같이 주시는 거예요. 내려올 때 천천히 내려가시고 이 천천히 근육이 길어지는 순간에 이 근육의 근비대 효과가 삼십 퍼센트가 더 좋아요. 때문에 내려올 때 약간 다리의 힘을 밀어, 밀어주는 힘을 약간 풀어서 천천히 내려오시면서 턱걸이의 느낌을 가져보는 거예요. 초보자분들은 이러한 턱걸이 느낌을 가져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안 해보신 분들 한번 실시를 해보세요. 내가 다리를 어떻게 더 어시스트 해주냐에 따라서 강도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 기량도 높여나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어시스트 풀업을 다리의 힘을 거의 주지 않고 조금만 도와준 상태에서 열 개씩 사 세트가 되도록 연습을 해보시고 열 개씩 사 세트가 되었다 그러면 다음 운동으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자, 초보자분들은 이 등 뒤 근육, 뭐 소원근, 뭐 극하근, 뭐 대원근, 이러한 날개뼈 근처 근육들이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이 근육들을 발달시키면 빵개 탈출을 빨리 할 수가 있으세요. 자, 그러면 인버티드 로우를 통해서 그쪽 부위를 강화시켜 보겠습니다. 자, 인버티드 로우 기본 자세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다리를 어깨 넓이 십일자로 유지시키시고 다리를 쫙 펴면 조금 힘들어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약간 굽힌 상태에서 팔의 위치는 가슴 선상으로, 그래서 당겼을 때 명치 쪽으로 당길 수 있게끔 위치시켜 주신 후에 허벅지에서부터 가슴까지 라인을 일직선상으로 만듭니다. 그 상태에서 날개뼈가 모아지는 느낌으로 팔과 함께 당겨주시고 천천히 내려주세요. 다시 날개뼈가 모아지는 느낌으로 쭉 천천히, 다시 쭉 천천히. 강도를 조금 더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다리를 쭉 뻗어서 발끝에 힘을 준 상태에서 당기는 것을 실시해 보시고요. 이 잡고 있는 손의 높낮이가 높을수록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으시고요. 좀 더 쉽게 동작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인버티드 로우가 어렵거나 또는 벌써 얼마큼 하셔서 힘이 없으시는 분들은 수평 당기기를 연습하셔도 좋습니다. 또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수평 당기기를 먼저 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날개뼈의 모음과 벌림의 느낌을 가지면서 그쪽 부위를 활성화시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턱걸이로 더욱더 접근하기가 쉽습니다. 자, 인버티드 로우가 자신이 누워서 손을 뻗었을 때 아슬아슬하게 닿을 수 있는 위치에서 다리를 쭉 뻗고 열 개씩 사 세트가 된다. 그러면 다음 운동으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네거티브 풀업이에요. 턱걸이 저항 밴드라고 해서 최근에는 이제 밴드를 끼고서 턱걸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저항 밴드가 없더라도 이 네거티브 풀업으로 턱걸이 접근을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근육의 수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 짧아지는 이 구심성과 길어지는 원심성, 이게 신장성 수축이라고 하는데, 버티면서 내려온 신장성 수축에 근육의 형성이 삼십 퍼센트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 네거티브 풀업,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오는 이 네거티브 풀업을 한다면 턱걸이로 더 빨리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점프 네거티브 풀업을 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리쌤은 그냥 네거티브 풀업을 권합니다. 왜냐하면 운동 초보분들은 또는 비만이신 분들은 점프를 하다가 발목에 상해가 있을 수 있고 또는 철봉 밑에 장애물이 있거나 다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때문에 의자를 놓고 하거나 또는 딥스 바가 있다면, 리쌤 철봉처럼 높이 조절할 수 있는 딥스 바가 있다면 그것을 밟고 실시하시는 것을 권해드려요. 자, 그러면 네거티브 풀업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 자세. 그립은 항상 over grip을 잡습니다. Over grip으로. Over grip 잡은 상태에서 잡고 천천히 내려오는 연습을. 마지막 dead hang 상태에서도 살짝 버텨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다리를 잡고 다시 턱 걸치고 다리를 모아서 천천히 하나, 둘, 셋, 하나, 둘. 다시 잡고 천천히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버티면서 내려오는 신장성 수축을 많이 느껴보셨죠? 자, 그 다음에는 구간별로 멈춰서 네거티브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턱을 걸친 상태에서 하나, 둘, 셋. 그 상태에서 이제 머리 위치에 봉이 있게끔 두신 상태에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는 중간 위치 하나, 둘, 셋. 마지막 bottom 맨 아래에서 데드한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이렇게 구간별로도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 구간별 버티기, 턱을 걸고 삼 초, 그리고 머리에 봉을 닿은 상태에서 삼 초, 중간에서 삼 초, 또 bottom line 우리 dead hang 상태에서 삼 초, 이렇게 십이 초씩 일곱 번씩 사 세트 도달하였다. 그러면 다음 편에서는 초보자분들 턱걸이 횟수 높이 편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 편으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자, 턱걸이 참 좋은 운동인데요. 오늘 배워보셨으니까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금방 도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도 운동신경 가지고 화이팅!